그림과 같이 에이비가 삼이고 에이씨가 일입니다. 그리고 비에이씨 여기에 있는 점 두 개가 몇 도? 삼분의 파이. 이러한 삼각형이 있는데요. 비에이씨의 이등분선이 삼분 비씨와 만나는 점을 P라고 하는데 여기가 각이등분선의 교점인 거지. 그럼 여러분들 이거 알죠? 삼 대 일은 또 비피 대 씨피. 요게 삼 케이면 얘가 K 이렇게 됩니다. 되나요? 그럼 우리 이 전체 길이를 안다면 요 K는 전체 길이의 사분의 일이 되겠네. 되겠죠? 그럼 그 전체 길이를 내가 이제부터 X라고 해볼게요. 그럼 X의 제곱은 우리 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일 하시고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너는 십 빼기 육 곱하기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이분의 일이구나. 바로 약분부터 들어가자. 그러면 여기 약분 약분 하시면은 없어지고 빼기 삼이니까 요거 칠이네요. 됐죠? 그럼 이 전체가 루트 칠이니까 k 값은 사분의 루트 칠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이러한 상황에서 삼각형 에이피씨의 외접원의 넓이, 아, 외접원 하면 여러분들이 항상 뭐 떠올리셔야 된다? 사인 법칙 떠올리셔야 된다. 사인 법칙에 의해서 요 사분의 루트 칠이라는 변의 대각의 크기가 현재 각이등분이니까 육분의 파이인 거죠. 그치? 그러면 사인 법칙에 의해 사인 육분의 파이분의 사분의 루트 칠, 요게 두 배의 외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되겠네. 괜찮죠? 그러면 사인의 육분의 파이는 얼마인가요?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요거 번분수 계산 요렇게 해줍시다. 그러면 약분하시면 이고요. 그러면 요거 다시 하면 얘가 사가 되겠네. 그치? 그럼 large R 외접원의 반지름은 사분의 루트 칠이 되고, 따라서 최종적으로 파이 large R의 제곱 얘는 십육분의 칠 파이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